이달부터 서울 지역 특수교육 대상 학생들은 지역기관과 연계한 방과 후 학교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. 서울시교육청은 학교에 재학 중인 특수교육 대상 학생들의 정서교육을 위해 지역기관과 연계한 방과 후 학교를 운영합니다. 지역기관 프로그램은 총 스무 개로 예체능, 요리, 심리, 생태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방송댄스, 공예, 바둑 등이 포함됩니다. 또한 뇌병변, 지체장애 학생을 대상으로 재활체육과 수상스포츠 체험 프로그램이 운영됩니다. 교육은 모두 무료로 참여할 수 있고 희망 학생은 교육 운영기관으로 직접 신청하면 됩니다. B tv 뉴스를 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 추천 영상도 누르면 바로 재생됩니다. 또 다양한 서울 소식을 보고 싶으시다면 휴대폰에서 가지 앱을 다운로드해보세요. 저희 B tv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